그냥 세상에서 끝나는 일을 갖고 도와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영원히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것, 영원히 정말 일어날 수 있는 것, 절대로 넘어지지 않고 일어나 걸어갈 수 있는 영원한 길을 우리에게 열어놓고 계시지, 우리 인간의 생각은 그저 사람으로만 일어나 걸으면 되고 사람으로만, 이거 외에는 사람이기 때문에 더 바라지도 못하고 정말 생각하지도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일어나 걸어라 할 때에 영원토록 우리에게 하나님처럼, 하나님이 걸어가시는 것처럼 일어나 걸어가라는 그 하나님의 그 자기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넘겨주시는 그러한 말씀이 들어가 있지, 하나님만 영원히 걸어가시고 우리는 인생으로 육신으로만 살다가 끝나는 그런 불쌍한 사람으로 내버려두지 않고 항상 우리에게는 자기와 똑같은 생각하고 똑같은 마음, 똑같은 행동, 똑같은 영, 똑같은 생명으로 하나가 돼서, 자기와 하나가 되어서 영원토록 살기 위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로, 우리 인간은 생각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 나라가 되느냐. 미국에 들어가야 미국 시민이 되고 하나님 나라에 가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사는데, 영원히 사는 데는 하나님처럼 살아야 되지, 하나님 밑에서 살면 영원히 살 자격이 없어요. 언젠가는 떨어져 나가요. 하나님처럼 살아야 영원히 하나님처럼 사는 것이지, 하나님하고 조금이라도 적게 살든지 떨어져 살든지 다르게 산다는 거는 영원히 살 수 있는 거기에 부족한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영혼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하고 똑같이 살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되어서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 충만으로 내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처럼 살게 하기 위해서 정말 우리에게 성령으로 거듭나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베드로 형님이 그랬어요. 사람이 베드로전서 4장에 육체로는 심판을 받지만은 육체로는 심판을 받기 위해서 태어난 것이다. 죽기 때문에. 영으로는 왜 성령으로 거듭나게, 왜 성령으로 거듭나야 되는가? 하나님의 영으로 거듭나.
하나님처럼 살게 하려 하심이라. 영으로 산다는 건 하나님처럼 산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영으로 살기 때문에. 그래서 고린도서 2장에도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서 온 영을 받았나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신 것을 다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으로 살면 오직 성령이, 예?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정말 사람들이 보는 것을 보지 못하는 걸 보게 하시고 듣지 못하는 걸 듣게 하시고 마음으로 깨닫지 못하는 걸 깨닫게 하는 것은 성령이 하나님의 깊은 것도 다 통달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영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 나라지 어떠한 지역에서 사는 게 아니고 왜? 창조자이기 때문에. 피조물이라면 미국에 가서 살아야 미국 시민이 되고 하나님 나라에 가서 살아야 하나님 나라가 되지만 피조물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하고 똑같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과 생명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사셔야 되고 하나님 우리 안에 들어오신다는 건 바로 직접 우리하고 하나님하고는 육신으로 상대할 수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증명한 것처럼 이스라엘과 하나님은 감히 만날 수가 없었던 것처럼 아들이라고 부를 수도 없었던 것처럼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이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은 또 우리 안에 와 계시기 위해서 이 땅에 와서 십자가 몸지고 피 흘렸다는 그 사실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그것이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 내 안에 살으셔야만이 된다.
아멘.
그래서 믿음이라는 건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 자신을 확증해봐.
아멘.
네가 정말 예수를 믿는 사람이야. 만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걸 너희가 스스로 아무 때나 자나깨나 자영히 예수님은 내 안에 계시다. 내가 사는 게 아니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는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영과 생명으로 사는 바로 하나님하고 똑같이 사는 하나님의 아들, 딸, 바로 하나님 나라지. 그것이 피조물의 세계가 아니라 창조주의 세계이기 때문에 어떤 건물에 금덩어리로 지었든지 뭘로 지었든지 그 안에 들어가 사는 게 아니라고. 영원한 하나님의 영과 생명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 나라지.
아멘.
물건 속에, 집 속에, 건물 속에, 피조물 속에 들어가서 있어야만 되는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를 피조물에서 영원히 사는 정말 창조주의 아들딸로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몸지고 피 흘리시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다른 건 없어요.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몸지고 피 흘렸느냐? 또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를 믿지 않는 게 죄라고 하지 다른 건 죄라고 하질 않아요. 왜? 인간은 다 죽일 놈이기 때문에. 목사고 뭐고 아무것도 관계없어요. 사람은 마음에서 입으로 나오는 게 더럽고 입에서 뒤로 나가는 건 깨끗하고 마음에서 입으로 나오는 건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덕질과 온갖 세상의 모든 뉴스에는 마음에서 입으로 나오는 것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뉴스를 봐도 이런 세상이 영원히 살면 살겠어요? 빨리 죽고 싶지. 정말 나는 빨리 죽고 싶더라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이런 세상에 뭐로 이렇게 솔직한 사람을 내가 찾아보지를 못했고 나만 병신되고 솔직한 놈만 병신되고 착한 놈만 바보되고 손해만 보고 내가 듣는 건 바로 그거였어 나는. 그래서 빨리 죽고 싶더라고. 뭐로 길게 사느냐? 나이 먹어서 병들어서 사람에게 추악거를 보면서 사느냐? 빨리 죽기 위해서 무척 노력을 했어요. 20살 때부터 그랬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내가 세상에 살아보지도 못한 하나님 나라를 하루도 살지 못하고 사라질 뻔했구나. 그것도 모르고 수도 없이 세상이 싫어서 치사해서 더럽고 왜 남을 속이고 살아야만 내가 잘 살고 왜 내가 어떻게든지 남을 괴롭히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야 세상에서 살 수 있는 이 세상 너무도 치사하고 더럽더라고 나는. 모든 사람이 다 어렸을 땐 그랬을 거 아니야. 부모 밑에서 착하게 자랄 때 세상에 착하고 정말 이렇게만 살아야 된다고만 배웠고 또 그대로 하다 보니까 바보가 되는 거야. 처지고 도둑놈만 앞장서고 사기치는 놈 별의별 놈들이 다 앞장서서 세상에서 정말 아주 그냥 괴롭힌다고. 그걸 생각하니까 치사하고 더럽더라고. 나도 돈 많은 놈이 최고냐? 잘하다 보니까 돈 많은 놈이 최고인 것 같아. 돈 벌어보니까 진짜 돈이 싫더라고. 이거 괜히 돈 벌어가지고 내 남은 건 뭐냐면 다들 그러더라고. 아이고 돈 좀 버시더니 병만 남았군요. 다 죽게 생겼다고. 젊은 나이에 30 몇 살에. 돈을 좀 만지고 보니까 사람들이 그래. 돈을 많이 버는 것 같지만 병만 남았다고. 죽을 때가 됐다는 거지.
그리고 쓰자니까 써도 밥 세끼 먹는 거 외에는 또 잘 먹으면 얼마나 잘 먹고 다 그게 그거더라고. 아무리 잘 먹고 그렇게 잘 먹고 좋은 거 먹어봐도 그게 그거더라고. 그렇죠? 아무것도 아니더라고. 아무것도 아니야. 예수님 만나고 나서 내가 정말 내 용돈 있으니까 우리 신학생들한테 그냥 다 밥 사주고 먹어 그냥 막 줘버렸어. 막. 정말 값어치 없는 게 돈이더라고. 사람의 마음이 편안해져야지. 정말 행복해져야지. 그 예수님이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왜 세상을 이겼다고 우리에게? 우리가 세상을 이겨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한 게 너무나 좋아요. 세상을 빠져나갈 구멍이 있어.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저희를 세상에 보내. 그럼 세상에 창조되기 전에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는 거예요. 그 증거야. 모든 말씀이. 성령 충만으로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을 세상 사람으로 살지 않도록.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은 인간의 눈으로는 봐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깨닫지 못하게 되어 있는 게 하나님 말씀인데 인간의 말로 해석하고, 그래서 이사야서 29장 13절 14절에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떨어졌다. 이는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하나님 말씀을 사람의 말로 가르치는 거예요. 학교에서 가르치듯이. 이걸 갖고 첫째, 둘째, 셋째 하면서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의 영이요 하나님의 생명이라고까지 안에 있어요. 그걸 쳐 캐거나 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니까는 과학적으로 그게 무슨 상관이 있어. 그게 내가 창조한 것처럼 창조한 그게 내 안에서 역사를 해줘야 진짜 그 창조한 게 나하고 의미가 있고 그것을 내가 믿어야 되고 가져야 되고. 제가 뭐 안 믿어. 내가 믿어도 알 필요도 없고 하나님 천지를 창조했던 말했던 인간의 지식으로는 그래요. 그러나 이 모든 말씀은 하나님이라고 그러셨고 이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고 되어 있는데 왜 말씀으로 창조했다는 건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나 똑같고 하나님의 영과 생명으로 창조했다는데 조물주가 피조물을 창조했다는 말씀이고 우리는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는 게 아니고 조물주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목적은.
아멘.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 하나님과 똑같이 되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하실 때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면 하나님이 내 안에서 창조한 것이니까 결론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신 것 된 것처럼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시고 예수님이 하신 것 다 우리가 한 거예요. 하나님 하신 것 다 우리가 한 거 아니에요.
아멘.
맞아요?
아멘.
얼마나 멋이 있어. 세상에서는 그게 안 되지. 아버지가 대통령 했다고 자식이 대통령 되나? 안 되잖아. 대통령 아들도 아들처럼 못 산다고 욕이나 먹고. 그렇죠? 하나님은 그게 없어요. 똑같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잘난 게 없어. 정말이에요. 잘난 척하지 마라. 큰 자가 되지 마라. 큰 자가 되려면 섬기는 자가 되라. 낮은 자가 되라고. 한번 하나님 말씀을 보고 우리가 또 회개를 해야 돼요. 요한복음 21장 15절 17절. 그래서 3하고 옆에 있으면.